할렐루야. 하루를 시작하는 성도들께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의 축복이 함께 하시길 기도합니다. 오늘 하루 우리의 삶을 인도하실 하나님의 은혜를 기대하시고 또한 주시는 말씀 앞에 하나님을 향한 소망의 복음을 붙드시는 성도님들 되시기 바랍니다. 10월 21일 말씀으로 여는 아침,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욥기 10장 13절에서 22절 말씀입니다. 그러한데 주께서 이것들을 마음에 품으셨나이다. 이 뜻이 주께 있는 줄을 내가 아나이다. 내가 범죄하면 주께서 나를 죄인으로 인정하시고 내 죄악을 사하지 아니하시나이다. 내가 악하면 화가 있을 것이오며 내가 의로울지라도 머리를 들지 못하는 것은 내 속에 부끄러움이 가득하고 내 환난을 내 눈이 보기 때문이니이다. 내가 머리를 높이 들면 주께서 젊은 사자처럼 나를 사냥하시며 내게 주의 놀라움을 다시 나타내시나이다. 주께서 자주자주 증거하는 자를 바꾸어 나를 치시며 나를 향하여 진노를 더하시니 군대가 번갈아서 치는 것 같으니이다. 주께서 나를 태에서 나오게 하셨음은 어찌함이니이까? 그렇지 아니하셨더라면 내가 기운이 끊어져 아무 눈에도 보이지 아니하였을 것이라. 있어도 없던 것 같이 되어서 태에서 바로 무덤으로 옮겨졌으리이다. 내 날은 적지 아니하니이까. 그런즉 그치시고 나를 버려두사 잠시나마 평안하게 하시되 내가 돌아오지 못할 땅 곧 어둡고 죽음의 그늘진 땅으로 가기 전에 그리하옵소서. 땅은 어두워서 흑암 같고 죽음의 그늘이 져서 아무 구별이 없고 광명도 흑암 같으니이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욥은 어제도 말씀을 드렸던 바와 같이 어떤 사람이었는가? 하나님께 자랑이 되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께 의인으로 인정받았던 사람이 욥입니다. 그러나 욥이 하나님께 의인으로 그렇게 인정받았던 자랑 삼을 만한 그런 사람이었을지라도 그의 말이 다 옳다라고 그렇게 옳은 것으로 받아들일 필요는 없습니다. 오늘 우리는 욥을 보면서 특별히 그의 고백 가운데에 옳고 그름을 따져서 교훈을 얻으려 하기보다는 인간의 그 현실에 우리가 함께 공감할 수 있어야 합니다.
욥은 자신의 그 비참한 상황 때문에 하나님이 인간에게 과연 하나님은 정말로 의로우신 분이신가 하는 그런 의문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의 그 발언이 얼마나 파격적인지 모릅니다. 하나님을 젊은 사자와 군대에 비유하며 하나님이 막강한 힘으로 자기를 공격하기만 하시니 그가 도저히 버틸 수 없다라고 한탄을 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욥은 누구보다도 하나님을 잘 아는 사람이었지만 자기가 당한 그 상황 때문에 하나님의 그 속성에 대해 의문을 제기하는 것입니다. 바로 군대처럼 그리고 사자로 그렇게 의문을 제기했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자기를 창조하신 분이 분명히 맞지만 그 목적이, 창조의 그 목적이 죄를 지었을 때에 벌을 주기 위해서가 아니냐고 하는 그런 항변과 같은 그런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마치 이와 같은 마음입니다. 욥은 자기가 마치 아무리 부모의 마음에 들여 보이려고, 부모의 마음에 잘 보이려고 그렇게 노력할지라도 야단 맞는 아이처럼 칭찬받고 싶어서 예를 들어 그렇게 수고를 했는데 설거지하다가 어떤 일이 일어났는가? 설거지하는 중에 물이 바닥에 많이 튀어서 바닥이 흥건하게 젖게 되었을 때에 설거지를 통하여서 칭찬을 받고 싶은 아이가 오히려 설거지를 했다라고 하여서 바닥에 흥건히 고인 물로 인하여 야단을 맞는 것 같은 그런 모습. 그러니까 욥이 하나님 앞에서 마치 그렇게 되는 것 같은 그런 고백을 하는 겁니다. 우리 자녀들을 키우면서 아이들이 엄마 아빠 도와주겠다라고 했다가 오히려 그것이 화근이 되어서 문제를 일으킬 때에 여러분 어떻습니까? 바로 오늘 욥의 마음은 잘못한 일이 없다 하더라도 하나님 앞에 서면 부끄러운 수밖에 없고 자신의 의로움을 주장하려고 하자니 교만하다라고 징계를 받으며 여러 가지 종류의 잘못에 대해서 지적을 받고 징계를 당하고 있다라고 그렇게 토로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그 고백이 오늘 욥이 마치 군대가 번갈아서 나를 치는 것 같다라고 표현을 하는 겁니다.
마음은 잘하려고 했지만 결과적으로는 더 큰 일이 일어나서 그렇게 혼나는 아이처럼 제가 지금 하나님 앞에 그렇게 고통을 당하고 있는 것이 아니냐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죠. 여러분, 만약에 그런 상황이 된다라고 한다면 이제 반대로 아이의 입장 한번 생각해 볼까요? 이런 일을 당하는 아이들 중에 부모가 자신을 혼내고 있다라고 한다면 마치 부모님은 나를 혼내는 것을 즐거워할 뿐만 아니라 나만 유독 그렇게 혼낸다라고 느끼는 경우가 아이들에게 있습니다. 아이들을 양육하다 보면 여러분들 그런 경험 해보시지 않으셨습니까? 엄마는, 아빠는 유독 왜 나한테만 심하게 하는지 모르겠다고. 아이를 둘을 키우더라도 형제든 자매든 남매든 그렇게 키우더라도 둘 중에 한 아이가 유독 혼을 나는 경우가 있을 때에 그 아이가 그렇게 엄마는 왜 나만, 형이나 누나나 동생은 오빠나 이렇게 놔두고 왜 나만 그렇게 미워하고 혼내느냐고 그런 이야기를 한 적이 혹시 있지는 않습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우리 아이들, 세 아이를 키우면서 아이들 가운데에 그런 이야기를 하는 아이가 있습니다. 왜 아빠는 나만 더 많이 혼내는지 모르겠다고. 바로 욥이 그런 상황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정말로 하나님 앞에 의롭게 선다라고 하는 것이 너무나도 어렵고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상황에 처할 때가 있습니다. 오늘 욥이 바로 그 상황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욥은 만약 하나님이 벌하시기를 즐기는 분이시라면 인생의 의미가 어디에 있는지 다시금 묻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복을 주시려고 만드신 것이 아니라면, 하나님께서 사람을 지으시고 보시기에 좋았다라고 하셨는데 그러면 복을 주시기 위함일 터인데 그것이 아니라고 한다면 왜 저를 태어나게 하셨느냐라고, 왜 내가 이 땅에서 어머니의 태에서 나오게 하셨느냐라고 항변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욥의 이 말에는 역설이 숨어 있습니다. 바로 역설적인 표현이 있는데요. 욥은 하나님이 사람을 만드실 때 기뻐하셨고 복을 주셨다라고 하는 그 사실, 창조 설화를 너무나도, 창조 그 기사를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지금 자기 자신에게는 그 복이 전혀 적용되지 않는 것 같기 때문에 오히려 하나님께 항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욥은 고백하기를 인간에게는 반드시 죽음이 임할 것이고 그리고 그 죽음이 이르기 전에 잠시 주어지는 시간이 있을 터인데 다만 그 시간만큼이라도 하나님이 나를 간섭하지 않음으로 인하여 내가 고통을 당하지 않고 평안을 주실 수 없느냐라고 고백하고 탄식합니다. 욥기 3장에서도 이와 같은 죽음에 대한 이야기를 할 때에 죽음에 대한 마치 찬가처럼 죽으면 끝이 나서 이제 더 이상 이 땅에서 고통하지 않고 안식을 할 것이라고 그렇게 고백했던 것과 조금은 다른 모습으로 죽음이라는 것이 두려움이고 고통이고 아픔이지만은 그러나 내가 이제 그 길을 가게 되었으니 하나님, 그 상황, 그 가기 직전까지만이라도 나를 좀 내버려 두지 않겠습니까? 나를 좀 내버려 두시고 내가 좀 편하게 있을 수 있도록 해달라고 그렇게 탄식을 합니다. 오늘 욥의 눈앞에는 죽음의 그늘이 드리워져 있으며 세상의 빛이 사라져 흑암과도 같은 현실이 펼쳐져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욥의 말이 지혜롭고 올바른 말이 아닐 수 있지만은 오늘 욥의 이 고백을 통하여서 전도서 저자가 고백했던 것처럼 인생의 헛되고 헛된 그 모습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사실 우리의 인생 또한 이렇게 헛되고 고통스러우며 의미 없어 보이는 것이 사실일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의 신앙은 그것으로 끝을 맺어서는 안 될 줄 믿습니다. 우리의 신앙은 어떠해야 하는가? 그와 같은 현실이 있을지라도 그와 같은 현실을 외면함으로써가 아니라 오히려 더 직면함으로써 더욱더 깊어지고 확고해지는 그런 삶을 살아갈 때에 인생은 무가치하고 괴로운 모습 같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가운데에서 직면해 나아갈 때에 창조주 되신 하나님을 발견하고 살아가는 우리의 그 여정, 그것이 바로 신앙생활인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했던 욥이 고난 가운데에서 탄식하는 모습을 볼 때에 우리는 아픔과 또 허무함, 그가 겪는 그 상실감을 간접적으로 느낄 뿐만 아니라 또 우리의 삶 가운데에서 이런 고통들을 요즘 느끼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인생의 덧없음을 인식하는 것이야말로 우리가 더 하나님을 깊이 깨달을 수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그래서 절망 가운데 있는 인생에게 소망을 주신 하나님을 바라보고 찬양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결과를 아는 인생, 여러분 힘이 들어도 살 수 있는 소망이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저와 여러분, 우리는 결과를 아는 인생들입니다. 우리 인생은 처음과 나중이, 시작과 끝이신 하나님의 손 안에서 이루어진 그런 돌이킬 수 없는 구원을 확보하고 살아가는 인생이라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그러기에 절망 가운데에 있을 때에, 고통 가운데 있을 때에, 아픔 가운데에 있을 때라도 하나님을 의지하고 지금의 그 고통을 끝까지 견뎌내시며 그 너머에 신실하게 채우실 그 하나님의 은혜를, 또 하나님의 그 영광의 나라를 오늘도 기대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들 되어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 오늘도 우리에게 새로운 생명 주시고 살아갈 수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견딜 수 없는 고통과 고난과 아픔이 찾아와서 그 아픔을 다 감당해내지 못하고 토해내어야 하는 고통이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인생이 정해진 결과를 아는 인생이라는 것을 기억하고 하나님 견딜 수 있도록 도와주시되 주님 의지하고 지금의 고통 견뎌내게 하여 주시고 죽음 너머의 그 나라를 소망할 수 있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